폐렴 초기 증상 여섯 가지에 대해 알아볼게요. 일. 기침과 가래. 기침은 폐렴의 첫 신호. 처음엔 마른 기침으로 시작되다가 점점 가래가 섞인 기침으로 변해요. 가래 색깔도 다양해요. 투명, 노란색, 녹색, 심지어 피가 섞일 수도 있답니다. 이. 발열과 오한. 삼십팔 도 이상의 고열이 나타날 수 있어요. 이때 오한도 함께 느껴질 수 있는데 이는 몸이 감염과 싸우고 있다는 신호예요. 삼. 흉통. 기침할 때나 깊게 숨 쉴 때 흉통이 심해질 수 있어요. 폐와 흉막에 염증이 생겨서 나타나는 증상이에요. 사. 호흡곤란. 호흡이 가빠지거나 숨쉬기가 어려워질 수 있어요. 특히 계단 오를 때 더 힘들어질 수 있답니다. 오. 전반적인 피로감. 전반적인 피로감과 무기력함이 느껴질 수 있어요. 일상적인 활동도 힘들게 느껴질 수 있답니다. 육. 식욕 부진과 체중 감소. 식욕이 떨어지고 체중이 줄어들 수 있어요. 몸이 감염과 싸우느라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기 때문이에요. 오늘 알아본 폐렴 초기 증상 잘 기억해두세요. 증상이 느껴지면 꼭 병원에 가시고 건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